한국은 원래 존재해서는 안 되는 나라였어요. 이 말도 안 되는 발언에 UN 본부는 차갑게 얼어붙었죠. 각국의 대표들이 모두 주목하는 가운데 그는 계속해서 자신의 말을 해나갔습니다. 한글을 모르면 세계에서 뒤처진다는 말에 중국 측 기자들은 당장 반박하기 시작했습니다. 모든 반발을 침묵으로 바꾼 증거가 곧장 스크린에 띄워졌는데요. 사람들을 침묵에 빠지게 만든 증거들, 도대체 무슨 사연일까요? 영상을 보기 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있어 큰 힘이 됩니다. 저는 그때 뉴욕 UN 본부 기자회견장에 앉아 있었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 경제부 기자로 일한 지 팔 년째였죠. 하버드 경영대학원 나와서 숫자와 데이터만 믿고 살아왔어요. 그날도 그냥 평범한 경제개발 회의 취재라고 생각했거든요. 로버트 새뮤얼슨 교수가 연단에 올랐을 때도 별 생각 없었습니다. 노벨 경제학상 받은 사람이니까 뻔한 이야기나 하겠거니 했죠. 그런데 교수가 입을 열자마자 회의장 분위기가 싸해졌어요. 한국은 경제학적으로 존재해서는 안 될 나라라고 말하더군요. 천구백오십 년대 아프리카 최빈국보다 못했던 나라가 어떻게 이렇게 됐냐면서요. 미국 원조와 일본 기술 받아서 겨우 버틴 거라고 했습니다. 솔직히 저도 그때까지는 한국이 뭐 대단한 나라인 줄 몰랐거든요. 삼성 스마트폰 쓰고 김치 먹어본 게 전부였으니까요. 그런데 교수가 다음에 한 말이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십 년 후에는 한국어를 모르면 글로벌 경제에서 완전히 도태될 거라고 했습니다. 회의장이 완전히 뒤집어졌죠. 각국 대표단들이 웅성거리기 시작했고요. 독일 대표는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었고 프랑스 대표는 펜을 던져버렸어요. 저는 그 순간 뭔가 이상하다고 느꼈습니다. 노벨상 받은 학자가 이런 말을 공개적으로 할 이유가 있나 싶었거든요. 기자 본능이 꿈틀거렸죠. 뭔가 큰 이야기가 숨어 있는 것 같았어요. 회의가 끝나자마자 동료 기자들이 다가왔습니다. 저한테 한국에 대해 아는 거 있냐고 물어보더군요. 아시아계니까 당연히 안다고 생각하나 봐요. 하지만 전 정말 아무것도 몰랐어요. 그냥 케이팝 좀 듣고 한국 드라마 한두 편 본 게 전부였거든요. 편집장한테 전화했습니다. 한국 경제에 대한 심층 취재를 해보고 싶다고 했죠. 편집장은 처음엔 시큰둥했어요.
한국 얘기가 뭐가 그렇게 중요하냐면서요. 하지만 유엔에서 노벨상 수상자가 공개적으로 한 발언이라니까 관심을 보이더군요. 그때 저는 한국에 대해 정말 아는 게 없었습니다. 아시아계 미국인이면서도 한국은 그냥 옆 나라 정도로만 생각했거든요. 중국계 할아버지 밑에서 자라서 중국 문화는 좀 알았지만 한국은 정말 낯설었어요. 한국 전쟁 얘기 정도나 학교에서 배웠을 뿐이었죠. 편집장이 이 주 시간을 줬습니다. 한국이 정말 기적을 만든 건지 아니면 그냥 운이 좋았던 건지 파헤쳐보라고 했죠. 저는 그날 밤부터 자료 조사를 시작했어요. 처음엔 그냥 뻔한 결론이 나올 줄 알았거든요. 미군 주둔하고 일본 기술 받아서 성장한 평범한 케이스 정도로요. 하지만 자료를 파면 팔수록 이상한 점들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숫자들이 말이 안 됐어요. 천구백오십삼 년 한국의 일 인당 국내 총생산이 예순일곱 달러였다는 걸 아세요? 같은 해 가나가 백칠십구 달러였거든요. 한국이 가나보다 삼분의 일도 안 됐습니다. 아프리카에서도 최빈국 축에 드는 나라보다 더 가난했다는 얘기죠. 저는 이 숫자를 보고 깜짝 놀랐어요. 하버드 도서관에서 자료를 뒤지면서 헤이스팅스 박사 논문을 발견했습니다. 이 사람이 한국 경제 연구로 유명한 학자였거든요. 논문 제목부터 거만했어요. 미국의 원조와 일본의 기술 이전이 만든 기적이라고 했죠. 한국인들은 그냥 열심히 따라했을 뿐이라는 식이었어요. 박사 논문을 읽어보니 정말 그럴듯했습니다. 마셜 플랜처럼 미국이 돈 퍼부어주고 일본이 기술 가르쳐줘서 성장했다는 거죠. 다른 나라들도 비슷하게 성장한 케이스가 있으니까 특별할 게 없다고 했어요. 저도 처음엔 그런가 보다 했습니다. 그런데 천구백구십칠 년 외환위기 자료를 보다가 이상한 점을 발견했어요. 한국이 회복된 속도가 말이 안 됐거든요. 보통 이런 금융위기 터지면 최소 오 년은 걸려야 정상으로 돌아와요. 아르헨티나는 십 년 넘게 헤맸고 터키도 칠 년 걸렸거든요. 그런데 한국은 이 년 만에 회복됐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에 국제통화기금 구제금융 받고 천구백구십구 년에 벌써 플러스 성장률 기록했어요. 이게 정상인가 싶었죠. 경제학 교과서에는 없는 얘기거든요. 더 이상한 건 회복 과정이었어요. 다른 나라들은 정부가 이것저것 정책 내놓고 기업들한테 돈 풀어주고 난리였는데 한국은 달랐어요. 국민들이 나서더라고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됐습니다.
국제통화기금 보고서를 뒤져봤어요. 담당자가 쓴 내부 보고서도 구해서 봤죠. 거기에 이상한 문구가 있었어요. 한국 국민들의 자발적 참여가 예상을 뛰어넘었다는 내용이었거든요. 자발적 참여가 뭔지 궁금해졌어요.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한국 사람들이 특별할 거라고 생각 안 했습니다. 그냥 미국이랑 일본 도움받아서 운 좋게 성장한 나라 정도로 봤거든요. 아시아계지만 솔직히 한국은 별로 관심도 없었고요. 하지만 숫자는 거짓말을 안 해요. 이 년 만에 외환위기를 극복한다는 건 불가능에 가까운 일이거든요. 뭔가 다른 요인이 있었을 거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그 다른 요인을 찾기 위해 옛날 신문 기사들을 뒤지기 시작했어요. 천구백육십구 년 구미 삼성전자 공장에서 큰 화재가 났었거든요. 공장이 완전히 불타버렸죠. 보험도 제대로 안 들어있던 시절이라 회사가 망할 뻔했습니다. 그런데 신기한 일이 벌어졌어요. 노동자들이 자발적으로 나섰거든요. 월급도 안 받으면서 밤새 복구 작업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미국이었다면 노조에서 난리 났을 텐데 말이에요. 저는 처음에 이걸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더 찾아보니 천구백육십 년대 서독에 간 한국 간호사들 이야기가 나오더군요. 이 사람들이 월급의 구십 퍼센트를 한국으로 송금했다는 거예요. 독일에서 빵 한 조각으로 끼니를 때우면서 돈을 모았다고 하더라고요. 경제학적으로 보면 말이 안 되는 행동이거든요. 포항제철 건설할 때도 마찬가지였어요. 노동자들이 조국 근대화라는 말에 감동받아서 자발적으로 연장 근무를 했다고 하더군요. 잔업수당도 제대로 안 나오는데 말이에요. 미국 건설 현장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죠. 새마을 운동 자료도 충격적이었습니다. 정부에서 강요한 게 아니라 농민들이 구십팔 퍼센트나 자발적으로 참여했다는 미군 보고서를 발견했거든요. 마을길 포장하고 지붕 개량하는데 돈도 안 받고 나섰다는 거예요. 저는 이런 기사들을 보면서 계속 의심했어요. 정부가 선전용으로 과장한 게 아닌가 하고 말이에요. 하지만 외국 기자들이 쓴 기사에서도 비슷한 내용이 나오더라고요. 영국 가디언지 기자가 천구백칠십 년에 쓴 기사를 봤는데 한국인들의 희생 정신이 놀랍다고 했거든요. 경제학에서는 사람을 합리적 개인으로 봅니다. 자기 이익을 최우선으로 생각한다는 거죠. 그런데 한국인들의 행동은 이 이론으로 설명이 안 됐어요. 개인의 손해를 감수하면서 집단을 위해 희생하는 모습이었거든요. 더 이상한 건 이런 일들이 한두 번이 아니라는 점이었어요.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계속 반복됐거든요. 뭔가 한국 사회에 특별한 무언가가 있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미국에서 자란 저로서는 이해하기 어려운 행동들이었어요. 개인주의 문화에 익숙해져 있으니까 말이에요. 하지만 분명한 건 이런 집단적 행동이 한국 경제 성장에 큰 역할을 했다는 점이었습니다. 그런 의문을 품고 있던 차에 천구백구십칠 년 금 모으기 운동 자료를 발견했습니다. 처음엔 그냥 정부 주도 캠페인 정도로 생각했어요. 그런데 자세히 들여다보니 정말 놀라운 일이었거든요. 비비씨 아카이브에서 당시 영상을 구해서 봤습니다. 할머니가 결혼 반지를 빼서 내놓는 모습이 나오더라고요. 육십 년 넘게 끼고 살던 반지를 말이에요. 초등학생이 돼지저 금통을 들고 나와서 모든 동전을 쏟아붓는 장면도 있었어요. 정부가 국민들한테 금을 내놓으라고 강요한 게 아니었습니다. 시민들이 먼저 나섰거든요. 천구백구십칠 년 십이월 말부터 자발적으로 시작됐다고 하더라고요. 삼백오십만 명이 참여해서 이백이십칠 톤의 금을 모았다는 기록이 있었어요. 저는 이게 믿어지지 않았어요. 경제 위기 상황에서 개인 재산을 국가에 내놓는다는 게 말이 되나 싶었거든요. 다른 나라들을 비교해봤습니다. 그리스 경제 위기 때는 국민들이 은행에서 돈을 빼가기 바빴어요. 아르헨티나도 마찬가지였죠. 그런데 한국은 정반대였습니다. 국민들이 개인 재산을 더 내놓으려고 줄을 섰거든요. 뉴욕에 있는 한인 교포 할머니를 인터뷰해봤어요. 당시 금 모으기에 참여했다는 분이었거든요. 할머니가 말하더라고요. 나라가 망하면 우리도 망한다고 했어요. 개인이 아무리 돈이 많아도 나라가 없으면 소용없다는 거죠. 그래서 주저없이 금반지를 내놓았다고 하시더군요. 할머니 얘기를 들으면서 뭔가 뭉클했습니다. 국제통화기금 담당자들도 이 상황을 이해 못했다고 해요. 경제학 교과서에는 없는 현상이었거든요. 보통은 경제 위기가 오면 개인들이 자산을 숨기려고 하는데 한국은 반대로 내놓으려고 했으니까요. 비비씨 기자가 당시 인터뷰한 영상도 봤습니다. 한 아주머니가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금반지 하나가 뭐가 중요하냐면서 나라가 살아야 우리가 산다고 했어요. 이런 마음가짐이 전 국민에게 퍼져 있었던 거죠. 저는 이 영상들을 보면서 소름이 돋았어요. 미국에서는 절대 볼 수 없는 모습이었거든요. 개인의 이익을 뒤로하고 국가를 위해 희생하는 모습 말이에요. 한국인들에게는 뭔가 특별한 게 있다는 확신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생각을 논문으로 쓰려고 하니 예상치 못한 벽에 부딪히게 됐어요. 한국인들의 집단의식에 대한 기사 초안을 완성하고 편집장에게 보냈습니다. 자신 있었어요. 데이터도 탄탄하고 외국 자료들도 충분히 확보했거든요. 그런데 편집장 반응이 이상했어요.
며칠 후에 전화가 왔는데 목소리가 굳어 있더라고요. 기사를 대폭 수정하라는 거였어요. 한국인의 특별함보다는 미국과 일본의 역할을 더 강조하라고 하더군요. 집단의식 얘기는 빼고 일반적인 경제 성장 스토리로 바꾸라는 거죠. 저는 황당했습니다. 왜 팩트를 바꾸라는 건지 이해가 안 됐거든요. 며칠 후 헤이스팅스 박사에게서 연락이 왔어요. 커피 한잔 하자고 하더군요. 만나서 보니 이 사람이 제 기사를 미리 봤더라고요. 어떻게 봤는지도 궁금했지만 더 충격적인 건 박사가 한 말이었어요. 서구 중심의 경제학에 맞는 결론을 내리는 게 좋겠다고 하더군요. 박사 표정이 심상치 않았어요. 웃고는 있었지만 눈빛이 차갑더라고요. 젊은 기자가 섣불리 기존 이론에 도전하지 말라는 식으로 말하는 거예요. 한국 성장은 그냥 서구 모델을 따라한 결과일 뿐이라고 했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서 기분이 나빠졌어요. 이게 학문적 압박인가 싶었거든요. 박사가 마지막에 한 말이 더 기가 막혔어요. 월스트리트 저널 같은 권위 있는 매체에서 일하는 기자라면 신중해야 한다고 하더군요. 협박인지 충고인지 모를 말이었어요. 하지만 저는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기자로서의 자존심도 있었고 진실을 밝혀야 한다는 사명감도 있었거든요. 몰래 자료 수집을 계속했어요. 컬럼비아 대학교 도서관에 자주 갔는데 거기서 친해진 사서가 도움을 줬습니다. 사서 아주머니가 정말 고마웠어요. 일반인들이 못 보는 보고서들을 구해줬거든요. 천구백칠십 년대 미군이 작성한 한국 관련 기밀 문서도 있었어요. 거기에 새마을 운동이 정말 자발적이었다는 내용이 나와 있더라고요. 더 놀라운 건 일본인 경제학자 야마다 교수의 도움이었어요. 이분이 익명으로 자료를 보내주기 시작했거든요. 처음엔 누군지 몰랐어요. 그냥 이메일로 한국 관련 일본 정부 자료들이 왔거든요. 야마다 교수가 보내준 자료에는 천구백육십 년대 일본 기업들이 한국 노동자들에 대해 쓴 보고서가 있었어요. 한국 사람들의 근면성과 희생정신이 일본인들보다 뛰어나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일본 사람이 이런 보고서를 썼다는 게 신기했어요. 편집부에서는 계속 압박이 들어왔습니다. 기사를 빨리 수정해서 내라는 거였어요. 하지만 저는 더 많은 증거를 모으고 있었거든요. 진실은 하나였어요. 한국인들에게는 분명히 특별한 무언가가 있다는 건 말이에요. 몇 주 후 다보스 포럼 취재 기회가 왔습니다. 세계 경제 포럼이니까 당연히 가야 했죠. 그런데 거기서 로버트 새뮤얼슨 교수를 다시 만나게 됐어요.
UN에서 한국은 존재해서는 안 될 나라라고 했던 그 교수 말이에요. 교수가 한국 경제에 대한 발표를 한다고 하더군요. 저는 미리 발표 자료를 구해보려고 했어요. 그런데 헤이스팅스 박사가 제게 자료를 먼저 보여주겠다고 하더라고요. 뭔가 수상했지만 받아봤습니다. 자료를 보고 깜짝 놀랐어요. 제가 조사한 내용들이 완전히 왜곡돼 있었거든요. 금모으기 운동은 정부 강요였다고 나와 있었고 새마을 운동도 독재 정권의 선전이었다고 써 있더라고요. 사실과 정반대였습니다. 저는 그때 확신했어요. 이들이 의도적으로 한국의 진실을 감추려 한다는 걸 말이에요. 왜 그러는지는 모르겠지만 분명히 뭔가 숨기려는 게 있었거든요. 저는 대응책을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다보스 포럼 당일 새뮤얼슨 교수가 발표를 시작했어요. 한국 경제 성장은 서구 모델을 성공적으로 따라한 사례라고 하더군요. 특별할 게 하나도 없다는 식이었어요. 청중들도 고개를 끄덕이고 있었습니다. 교수가 한국인들은 그저 미국과 일본의 지시를 잘 따른 것뿐이라고 했어요. 개발도상국의 전형적인 성장 패턴이라면서 말이에요. 회의장 분위기가 그럴듯하다는 식으로 흘러가더라고요. 그런데 발표가 끝나고 질의응답 시간이 됐어요. 저는 손을 들었습니다. 사회자가 월스트리트 저널 기자라고 소개해주니까 청중들이 관심을 보이더라고요. 저는 준비해온 비비씨 영상을 틀어달라고 했어요. 영상이 시작됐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금모으기 운동 때 할머니들이 결혼 반지를 내놓는 장면이었어요. 아이들이 돼지저금통을 들고 나와서 동전을 쏟아붓는 모습도 나왔죠. 회의장이 조용해졌어요. 저는 마이크를 잡고 말했습니다. 이게 정부 강요로 보이냐고 물어봤어요. 삼백오십만 명이 자발적으로 참여한 게 단순한 지시 따르기로 설명되냐고 했죠. 새뮤얼슨 교수 얼굴이 굳어지더라고요. 그 다음에 야마다 교수가 보내준 일본 정부 자료도 공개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일본 기업들이 한국 노동자들의 희생 정신에 대해 쓴 보고서였어요. 일본 사람들이 인정한 한국인의 특별함이었거든요. 한국의 집단적 미래 투자라는 새로운 경제학 패러다임을 제시했습니다. 개인이 현재를 희생해서 집단의 미래를 만드는 모델이라고 설명했어요. 서구 경제학에는 없는 개념이었죠. 청중들 반응이 뜨거웠어요. 박수가 터져 나왔거든요. 몇몇 경제학자들이 일어나서 기립박수까지 쳤어요. 새뮤얼슨 교수는 할 말을 잃었더라고요.
헤이스팅스 박사도 얼굴이 새빨갛게 됐어요. 발표가 끝나고 한국 대표단에서 저를 찾아왔습니다. 한국을 제대로 이해해준 외국 기자는 처음이라면서 고마워하더군요. 그날 제 기사가 전 세계 언론 일면을 장식했어요. 한국 경제 기적의 진짜 비밀이 드러났다는 내용으로 말이에요. 다보스 포럼 이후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헤이스팅스 박사에게서 개인적으로 만나자는 연락이 온 거예요. 처음엔 또 압박하려나 싶어서 경계했는데 박사 목소리가 많이 달라져 있었어요. 뉴욕의 한 조용한 카페에서 만났습니다. 박사가 들어오는데 얼굴이 많이 수척해져 있더라고요. 앉자마자 미안하다고 하는 거예요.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그 오만했던 헤이스팅스 박사가 사과를 하다니요. 박사가 털어놓은 이야기는 정말 놀라웠어요. 천구백칠십 년대에 한국에서 연구할 때 한국 여성과 사귀었다고 하더라고요. 그 여성이 자기 가족을 위해 모든 걸 희생하는 모습을 봤는데 당시엔 이해할 수 없었다는 거예요. 그 여성의 이름은 김영희 씨였어요. 간호사였는데 월급의 대부분을 가족들에게 보내줬다고 하더군요. 자기는 라면으로 끼니를 때우면서도 가족들 학비를 댔다는 거예요. 헤이스팅스 박사는 그때 이걸 후진국 문화라고 생각했다고 했습니다. 박사 목소리가 떨리더라고요. 김영희 씨가 자기한테 한 말을 기억한다고 하면서요. 나 하나 굶으면 우리 동생들이 대학 갈 수 있다고 했다는 거예요. 개인의 희생이 가족 전체의 미래를 만든다는 믿음이었죠. 하지만 제 발표를 듣고 나서야 깨달았다고 하더군요. 그게 바로 한국 성장의 원동력이었다는 걸 말이에요. 개인의 희생이 집단의 발전을 만드는 한국만의 방식이었다는 거죠. 박사 눈에 눈물이 고이더라고요. 박사가 가방에서 두꺼운 파일을 꺼냈어요. 자기가 삼십 년 동안 숨겨온 한국 관련 자료들이라고 하더군요. 정부 보고서부터 개인 인터뷰까지 정말 방대한 양이었어요. 이 모든 걸 저에게 주겠다고 하더라고요. 더 놀라운 건 야마다 교수 얘기였어요. 박사가 말하길 야마다 교수도 비슷한 죄책감을 갖고 있다고 하더군요. 일제강점기에 대한 일본인으로서의 미안함 때문에 한국을 도우려 했다는 거예요. 며칠 후 야마다 교수에게서 직접 연락이 왔습니다. 그동안 익명으로 자료를 보내준 사람이 자기라고 밝히더군요. 할아버지가 조선에서 관리로 일했는데 그 죄책감을 평생 안고 살았다고 해요. 그래서 한국의 진실을 알리고 싶었다는 거였습니다. 제 기사가 나간 후 전 세계에서 반응이 쏟아졌어요. 그리스 언론에서 한국 모델을 연구하고 싶다고 연락해왔어요. 경제 위기 때 국민들이 어떻게 단결할 수 있는지 배우고 싶다는 거였죠. 르완다 정부에서도 문의가 왔습니다.
국가 재건을 위해 한국의 새마을 운동을 벤치마킹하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가나 경제부에서는 한국식 집단 투자 모델을 도입하려고 한다고 했어요. 월스트리트 저널 편집장도 완전히 달라졌어요. 처음엔 기사 수정하라고 압박하던 사람이 이제는 한국 경제 연재 기획을 승인해줬거든요. 독자들 반응이 너무 좋다면서 계속 써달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때 느꼈어요. 진실은 결국 승리한다는 걸 말이에요. 처음엔 혼자였지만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한국의 진짜 모습을 이해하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정말 중요한 건 한국에 직접 가서 이 모든 걸 내 눈으로 확인하는 일이었습니다. 마침내 한국행 비행기에 몸을 맡겼습니다. 몇 달간의 자료 조사와 다보스에서의 발표를 거쳐 이제 직접 한국을 보고 싶었거든요. 인천공항에 내렸을 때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과연 제가 생각한 한국이 실제로 존재하는지 확인하고 싶었거든요. 첫 번째로 만난 분은 서울에 사는 박순자 할머니였어요. 천구백구십칠 년 금모으기 운동에 참여했던 분이었거든요. 칠십오 세인데도 정정하시더라고요. 할머니 집에 갔는데 벽에 당시 금모으기 참여 증서가 액자에 걸려 있었어요. 할머니가 당시 상황을 생생하게 들려주셨어요. 텔레비전에서 나라 경제가 어렵다는 뉴스를 보고 가만히 있을 수 없었다고 하시더군요. 아파트 부녀회에서 먼저 나서자고 했는데 주민들이 모두 동참했다는 거예요. 할머니 말씀이 인상적이었어요. 나라가 있어야 내가 있다고 하시더군요. 개인이 아무리 잘 살아도 나라가 망하면 다 소용없다는 거죠. 그래서 육십 년 넘게 끼고 살던 결혼 반지를 주저없이 내놓았다고 하셨어요. 더 놀라운 건 할머니 주변 사람들도 마찬가지였다는 점이에요. 아파트 단지 사람들이 모두 나섰다고 하더라고요. 정부에서 강요한 게 아니라 이웃끼리 자연스럽게 참여하게 됐다는 거예요. 미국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죠. 경주로 향했습니다. 새마을 운동 일 세대를 만나보고 싶었거든요. 경주의 한 시골 마을에서 이순옥 할머니를 만났어요. 이분이 천구백칠십 년대 새마을 부녀회장을 했던 분이었어요. 팔십 세인데도 기억력이 정말 좋으시더라고요. 할머니가 마을을 안내해 주시면서 옛날 얘기를 들려주셨습니다. 마을길이 진흙탕이어서 비만 오면 못 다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주민들이 십시일반 돈을 모아서 시멘트를 샀다는 거예요. 남자들은 노동력을, 여자들은 밥을 해서 품앗이로 길을 만들었다고 했어요.
할머니가 한 말이 정말 감동적이었어요. 오늘 내 땀이 내일 내 아이 웃음이 된다고 하시더군요. 현재의 고생이 미래의 행복을 만든다는 믿음이 있었던 거죠. 이런 마음가짐이 전국 마을마다 퍼져 있었다는 게 놀라웠어요. 포항으로도 갔습니다. 포항제철 일 세대 노동자들을 만나고 싶었거든요. 칠십팔 세 김철수 할아버지를 만났는데 당시 이야기를 생생하게 기억하고 계시더라고요. 포항제철 건설 현장에서 이십 년 넘게 일하신 분이었어요. 할아버지 말씀으론 조국 근대화라는 말에 정말 가슴이 뛰었다고 해요. 우리나라에도 큰 제철소를 만든다는 게 자랑스러웠다는 거죠. 그래서 잔업도 마다하지 않았고 위험한 작업도 두려워하지 않았다고 하셨어요. 가장 인상 깊었던 건 할아버지가 마지막에 한 말이었어요. 우리가 못 살면 나라도 못 산다고 하시더군요. 개인과 국가가 하나라는 생각이었어요. 서구 개인주의와는 완전히 다른 사고방식이었죠. 서울로 돌아와서 지난 몇 개월을 돌아봤습니다. 유엔에서 시작된 의문이 이렇게 큰 깨달음으로 이어질 줄 몰랐어요. 한국인들에게는 정말 특별한 마음이 있었어요. 개인보다 집단을 먼저 생각하는 마음 말이에요. 저는 마지막 기사를 썼습니다. 제목은 한국인들의 보이는 마음이었어요. 숫자로는 측정할 수 없지만 분명히 존재하는 한국인들의 집단 정신 말이에요. 이게 바로 한국 기적의 진짜 비밀이었습니다. 한국은 정말 존재해서는 안 될 나라가 아니라 온 세계가 배워야 할 나라였어요. 이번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사연은 어떠셨나요? 오늘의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이 넘치는 하루 되세요.